저는 이 일차 우유니 사막 투어 <clears throat> 이동 중에 어, 지금 잠시 머무르고 어, 기이한 형상들의 그 풍화작용으로 빚어진 다양한 아, 바위 군락들의 다양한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어, 홍학들이 굉장히 많이 어, 호수에 위치하고 있네요. 어, 지금 viewpoint에 올라와서 삼백육십 도로 어, 자연의 그 신비로움을 지금 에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뭐 사방에 그 가스 분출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오른쪽에 거대한 분출구에서 어, 매우 큰 그 경음 소리를 내는 그 현장입니다. 바로 지금 어, 화면에 비춰지는 곳이 어, 어, 요소 요소에 굉장히 그 큰 어, 맨홀 같은 곳에서 어, 가스를 지금 분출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어, 정말 부글부글 끓는 어, 모습을 어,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저는 한 이 미터 어, 가까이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우리 일, 일행들 팀원들이 되겠습니다. 아, 총 여섯 명이 같이 투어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프랑스인 세 명과 한국인 세 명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명이 예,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지금 삼 일 마지막 차, 아, 가스 분출 지역을 지금 와 있는데요. 어, 상당히 그 추운 날씨임에도 그 수증기 뜨뜻함 가운데에서, 어, 지금, 어, 볼 수 있었습니다.